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어, 쌤투타일러의 로우 타일러고요.
네, 쌤투 타일러의 쌤입니다.
오늘은 이제 레미제라블 뮤지컬 영화죠.
어, 네. 간만에 또 제가 본 작품이 나왔네요.
그렇죠. 뮤지컬 기준으로 하는 영화고요.
네.
아, 뮤지컬 영화가 이제 뮤지컬이죠. 원작과는 좀 약간 다르긴 하나 원작을 좀 함축했다고 해야 되나요?
네. 그렇죠, 뭐. 네.
되게 줄여서 이제 했고요. 장발장은 다들 아시겠지만 빵을 훔친 대가로 이제 감옥에 간 사람이잖아요.
네.
영화의 시작은 이 장발장이 풀려나는 곳에서 시작을 합니다.
맞습니다.
그 무슨 배를 끌더라고요, 영화에서.
맞아요, 처음에는.
그 노역하는 장면인데 그 이제 룩 다운이라고 아래를 보라고, 위를 쳐다보지 말라고, 위를 쳐다보면 이제 간수들이 지켜보고 있잖아요.
네, 네. 네.
그 사람들하고 눈 마주치지 말라고 이제 그런 얘기를 하면서 아래를 보라고 하면서 이제 그 노동가를 부르면서 이제 노동을 하죠.
음. 네.
자베르가 이제 노동을 마치고 가는 장발장을 불러 세웁니다. 이제 풀려난다 너는 약간 가석방 같은 개념인 거죠.
네.
완전히 석방이 아니에요. 보호감시도 받아야 되고 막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풀어줄 테니까 잘 살면은 계속 밖에 살게 해주겠다.
아, 그렇죠.
그런 느낌이죠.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자베르가 이제 근데 그런 얘기를 하죠. 나대지 마라, 나가서. 너의 그 천한 습성을 드러내지 말고 살아라.
음, 조심해라.
아, 근데 이제 장발장이 그러죠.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다.
음.
너무 배가 고파서 빵을 훔쳤는데 어쩔 수가 없었다. 자베르가 헛소리 하지 마라. 그래봐야 너는 천한 범죄자다.
음.
저 깃발 깃대는 옮겨라. 엄청 두꺼운 나무에 이제 깃대가 부러져 있어요.
네네.
그걸 들어서 옮길 정도로의 장발장의 힘이 어마, 어, 어마어마하죠.
세죠.
어쨌든 이제 감옥을 나와서 도시를 배회하게 되는데 아무도 안 받아줘요.
그렇죠. 왜냐하면 전과자니까.
그렇죠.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 이제 신분증에 다 적혀 있습니다. 뭐 하는 사람이라고.
아.
신분증을 보자. 그러면 이제 신분증에 이제 이 사람은 뭐 뭐 하는 사람이 다 적혀져 있는 거예요. 심지어는 노숙자들도 신분증 보자 그럽니다.
어, 노숙자들도 신분증이 있나요?
음, 그 당시에는 있었겠죠.
어, 주민등록이 얼마 <laughs> 굉장히 잘 관리되던 시대인가 보네요.
뭐 없어. 어, 주민등록이라기보다도 뭐 어쨌든 뭐 이렇게 종이를 보자 하면 이제 보여줍니다.
<laughs> 네네네. 네.
심지어는 거기서 불 쬐고 있는 장발장이 쫓겨나요.
아.
우리가 알다시피 이제 교회로 들어가죠.
네.
교회에서 이제 하룻밤 자는데 장발장이 은식기를 훔쳐서 도망을 갑니다.
네네네. 네, 연초 때.
은촛대와 은식기를 훔쳐서 잡혀와요.
네네. 네.
잡혀왔더니 신부님이 아, 얘가 내가 선물로 준 거다. 은혜를 베푸시죠.
그렇죠.
장발장이 벙집니다.
네.
이 사람이 나한테 왜 친절을 베푸나. 베풀 이유가 전혀 없는데.
네네.
그런데 이 신부가 그런 말 하죠. 이걸 가지고 가서 새 인생을 살아라.
아.
새 인생을 삽니다.
그렇죠.
깨달아요. 열심히 살아서 공장까지 차리고 한 도시의 시장까지 됩니다.
아, 다, 뭐 정말 역전했네요. 인생 역전.
어, 그렇죠. 인생 역전이 가능하게 이제 됐어요.
네.
그 이름을 바꿨죠. 가명으로 살아요.
네.
왜냐하면 그 번호, 죄수 번호가 있는데 그건 이제 숨기고 장발장이 아닌 다른 애 이름으로 사는데 그 공장에 이제 팡틴이라는 여노공이 있어요. 근데 꽤 이제 미모가 좋습니다.
네.
사람들이 시기 질투해요, 여자들이. 근데 팡틴이 그 여자 중에 한 명이, 그 같이 일하던 여자 중에 한 명이 팡틴이 그 미혼모라는 걸 알아내요.
음.
근데 이게 십구 세기잖아요.
그렇죠.
흠인 거예요.
음.
모함을 해서 내쫓습니다. 미혼모다.
행실이 올바르지 못하다.
어, 그렇죠.
네네.
그때 당시의 기준으로. 근데 돈은 계속 벌어야 돼요.
그렇죠.
왜냐면 팡틴한테는 코제트란 딸이 있어요. 누군가한테 맡겨놨습니다. 생활비를 보내줘야 돼요. 거리로 나왔는데 할 게 없는 거예요. 처음엔 머리도 팝니다.
머리를 잘라서 머리카락을.
머리를 팔죠.
네네.
그리고 원작에서는 앞니를 빼서 판다고 그래요. 그 이뻤던 앞니를. 근데 결국에는 이제 매춘까지 가죠.
네.
매춘까지 가는데 이제 어느 날은 지나가는 행인이 시비를 겁니다. 만만하게 보고. 근데 얼굴을 할켜요.
어.
가다 경찰이 그 여자를 봅니다.
네.
잡아가려고 그래요. 뭐가 됐던, 이 사람이 너한테 뭘 했던, 네가 이 사람을 상처 입혔으니 넌 잡혀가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네.
장발장이 그때를 딱 지나가고 있었어요. 그 옆을.
음, 음.
그럼 팡틴을 봅니다. 무슨 일이냐? 이저이저 상황이 이렇다. 팡틴의 얘기를 듣고 나니 너무 미안한 거예요. 근데 자기는 그런 일이 있었는지 잘 몰라요.
음, 음.
근데 팡틴은 이제 억울한 거죠. 너 때문에 내가 이런 인생이 이렇게 됐다. 너의 공장에서 내가 모함받아서, 그러니까 장발장을 대신 이제 싫어하게 됐는데 알고 보니까 이제 그 여자가 자기 공장에서 일하던 사람이고 이런 상황이 여기까지 왔다. 그 여자를 이제 해줬, 구해줬는데 죽어요.
음.
그리고 코제트를 찾아갑니다. 그리고 근데 그 전에 이제 어떤 딜레마가 생겨요. 내 이름을 밝힐 것인가 말 것인가. 근데 법정에 가서 자기가 이제 내가 그 장발장이다 밝히고 도망갑니다. 코제트를 데리고 가려고 하는데 코제트가 맡긴 집이 있잖아요.
그렇죠.
테나르디에 가족이라고 이제 여관 술집을 하는 사람인데 그 팡, 팡틴이 보낸 그 모든 돈을 자기들이 먹고 쓰는 데 쓰고 자기 딸한테만 쓴 거예요.
네.
코제트는 그 어린애한테 찬물에 막 빨래시키고 막 청소시키고
네. 가정부처럼 부려먹은 거죠.
엄청 부려먹죠.
네네.
장발장이 돈을 웃돈을 줘서라도 코제트를 데리고 나옵니다. 그리고 코제트가 이쁘게 커요. 이제 그 영화에서는 얘가 생략이 됐는데 이제 마리우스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네.
귀족이에요. 근데 혁명군에 이제 참여하고 있는 겁니다. 당시에도 이제 혁명이 프랑스에서 혁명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어요.
네.
빵은 곧 자유 뭐 이런 느낌이에요. 빵을 달라가 아니라 빵은 자유다. 자유를 느끼려면 빵이 있어야 된다. 먹게 해달라. 이제 거기서 그 유명한 이제 그 노래가 나오죠.
네.
되게 그 유명한 노래가 그 거기서 나오고, 근데 마리우스가 코제트와 사랑에 빠집니다. 그 테나르디에의 딸도 마리우스를 좋아해요.
네네, 맞아요.
근데 마리우스는 코제트와 사랑에 빠지죠. 그러다가 그 마리우스가 코제트와 사랑에 빠진 걸 알고 장발장이 마리우스가 혁명군 이제 포위된 경찰한테 포위된 군인한테 포위된 곳에 찾아갑니다. 근데 거기서 이제 접전이 벌어져요. 총격이 오가죠. 마리우스를 살려서 데려옵니다. 코제트와 헤어져요.
테나르디의 딸.
그렇죠. 테나리의 딸 에포닌.
네, 에포닌. 그렇죠.
에포닌이 마리우스를 살리다 죽고, 그래도 또 죽을 고비를 뭐, 뭐, 어, 이렇게 맞이하는데 그걸 또 이제 장발장이 살려서 데려오죠.
네. 네.
그리고 코제트와 이제 행복하게 살다 끝납니다. 이게 어마어마한 대하 드라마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약간 토지 같은 느낌이고, 제가 자꾸 자꾸 비교하게 되는데 뭔가 대하 드라마 나오면 토지 같은 느낌입니다.
<laughs> 네네. 네네.
약간 서사가 그 한 사람의 일생을 다 담고 있고요.
그렇죠.
등장하는 인물도 어마어마하고요. 실제로 이 작가 빅토르 위고가 당시에 프랑스의 실상을 엄청 자세하게 남겨놔서 그 역사적 가치도도 꽤 높은 그런 원, 네, 꽤 높은 작품이고요.
아, 문학 작품이 사료로서도. 네.
생각 없이 볼 때는 그냥 꽤 재밌었는데 그냥 재밌게만 봤는데 지금 와서 돌이켜보면 상반된 인물들을 잘 배치해놨습니다. 레미제라블의 그 장발장과 자베르는, 장발장은 이제 하층민, 어떻게 해도 벗어날 수 없는, 남의 빵이나 훔치는, 아무리 뭐 나아질 수 없는 상황에 있는 그런 사람이고요.
자베르. 그렇죠. 네. 음.
자베르는 약간 중산층의 느낌이죠. 법은 지켜야 된다. 그리고 참 하층민을 약간 얕잡아보는, 저 사람들은 어쩔 수 없다. 저렇게 살다가 죽을 것이다 라고 바라보는, 악법도 법이다라는 약간 그런 걸 대표하는 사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이제 테라드니에르라는 그런, 예, 약간 어떻게 보면 하층민이긴 하지만 하층민보다 좀 더 낫잖아요.
여관 주인. 약간 마름이죠, 마름.
예, 약간 그 중간에 있는 어딘가에 있는 사람인데 이 사람들은 코제트와 팡틴을 착취합니다.
음.
그러니까 이 착취라는 게 꼭 굳이 뭐 귀족이나 중산층 이상의 사람들이 하는 게 아니라 조금의 힘만 있더라도 착, 인간이 인간을 착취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하지만 그 팡틴 같은 경우는 어떻게든 딸을 먹여 살리려고 최선을 다했지만 운명이 도와주지 않는, 착취당하는 인생으로서 이제 생을 마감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요.
네.
마리우스 같은 경우는 귀족 출신이지만 서민들의 편에 서서 혁명에 몸을 담죠.
네.
약간 이제 어떻게 보면은 되게 상반된 모습을 보여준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하는 사람들이고요. 이 영화를 그런 관점에서 보면 아, 원작을 한번 읽어보게끔 이제 만드는데 사람을 두께를 보면 엄두가 안 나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렇죠.
장난 아닌 두께고요.
그러니까 대하 드라마인 거예요. <laughs> 네네네.
대하서사시죠, 진짜. 대하서사시, 대하 드라마고요, 진짜.
뭐 거의 천몇백 페이지 이상으로 알고 있거든요, 저도.
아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여기 나오는 이제 노래들이 다 명곡들입니다. 특히 그
앤 해서웨이.
네, 앤 해서웨이가 이제 역할을 하셨는데 그 노래를 진짜 잘 부르시고요.
네. 네.
머리도 직접 자르셨다고 합니다.
아, 그 약간 머리, 음, 머리 잘라서 파는.
가발이 아니고 머리 자르는 그 씬에서 머리를 실제로 잘랐다고 하고요.
네.
그리고 이제 그 아까도 말씀드렸던 그 혁명할 때의 노래, 거기서 똑같이 똑같은 반, 대사가 나옵니다. 룩 다운이라고.
네.
근데 이건 누구한테 얘기를 하는 거냐면 그 혁명군에 있는 그 서민들이, 혁명을 하는 거리로 나오는 서민들이 그 지나가는 마차를 붙잡고, 귀족의 마차를 붙잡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
룩 다운, 아래를 보라고. 이렇게 우리가 있는 걸 보라고 이제 얘기를 하죠.
아. 우리의 실상을 봐달라.
그렇죠.
네.
장발장 같은 경우는 위를 보지 마라.
네.
아, 룩 다운, 아래를 봐라. 왜냐면 이제 위에 윗사람들이 있으니까, 간수들이 있으니까였는데 이제 그 부분에 가서는 우리를 봐라. 우리가 여기 있다라는 식으로 그런 대사를 하게 되죠. 영화도 짧은 영화는 아닌데요.
맞아요.
한 두 시간 반 정도 넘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그,
저는 뮤지컬도 봤거든요. 비슷합니다. 한 두세 시간 되는 거, 세 시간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이제 시간 나실 때 넷플릭스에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벌써 십 년이 됐네요. 이거 나온 지가.
아, 꽤 됐습니다. 꽤 된 영화고요.
네네. 이천십이 년 작품이니까.
시간이 뭐 곧 있으면 환갑입니다.
출연진도 화려하네요. 뭐 러셀 크로우가 그 네, 자베르 역할, 휴 잭맨이 장발장, 아만다 사이프리드가 코제, 코제트 역할이네요.
자비에르, 아, 장발장이고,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그 마리우스 역을 맡은 그 남자 배우도 아, 한창 이제 주가를 올리고 있는 배우고요.
네. 에디 레드메인. 네네.
그 아까 그 말했던 그 부부 있죠? 악독한 부부. 그 두 분도 이제 꽤 연기로 유명하신 분.
네네. 음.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네, 로 타일러님의 영화방송 오늘 레미제라블 준비해 주셨고요.
음흠.
마무리하시는 거.
보세요 한번.
네, 좋습니다. <laughs> 이 봐서 전.
<laughs>
네. 네, 매주 목요일마다 로 타일러님의 방송 팟빵과 팟티에서 오디오 컨텐츠로 만나보실 수 있으시고요. 유튜브 쌤투타일러 채널에서 영상 컨텐츠로 만나보실 수 있으시니까 좋아요와 댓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